색깔 보면은 오색마삭이라고 색깔이 다섯 가지 러너라고 줄기 뿌리가 있어요.
네. 오.
뿌리 내려있죠.
아, 네.
여기서도 내리고 여기서도 얘가 흙에 닿으면은 습도하고 물기가 있으면 뿌리를 내려서 담쟁이는 그러나 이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커요.
아, 네. 아,
길잖아요.
네.
그래서 일부를 적당한 사이즈로 자를 거예요. 이렇게. 얘를 묻어줄 거예요. 흙 속으로.
음,
얘도 뿌리가 내렸죠.
네.
그래서 모아서 심어줄 거예요.
음, 아, 그렇게 한 칸 한 칸씩.
이렇게. 같이 모아서 뿌리들을 모았죠.
네,
그리고 줄기를 너무 긴 애들도 같이 모아서 마디에서 뿌리가 내려올 수 있게 땅속에 묻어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아, 네,
이 상태에서. 그럼 여기에서 마디마디에서 뿌리가 내릴 거예요.
네. 아, 네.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깨끗한 흙으로 살짝 덮어만 주면 돼요.
음, 음, 네.
이렇게.